<clears throat> 아바다.
야, 너 오늘 짜장면 하나 먹을래? 신제품인데 맛있어?
응, 나 짜장면 그런 거 안 먹는데.
후, 안 먹기다 이거지? 한번 해봐.
음, 어, 생쥐여 아주 맛있는 팔포채로 변하거라. 팔포채가 되어서 내가 먹게 해줘라.
삐삐.
으.
바보 같은 이라고. 생쥐가 팔포채를 변하는 게 싫나 보지. 내가 많이 알아봐서 아는데 생쥐는 팔포채를 좋아하지 않아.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하지. 고수의 실력을 보여주지. 난저 once, motherfucker, fucker, fuck.
어. 야, 안경 엄마가 욕먹었어. 으, 으. 안경 어머니 죄송합니다. 와우.
훨씬 낫구나. 야, 너 울면 먹니?
난 울면은 먹고 짬뽕을 좀.
닥치고. 제 아저씨도 맛을 모르나 보네. 내가 깐풍기 하나 줄게. 그럼 이만. 음, 깐풍기. 아, 맞다. 참. 넌 어떻게 얼굴이 그렇게 찌그러질 수 있니? 좀 고쳐라, 성형수술해. 요거.
으, 으.